이렇게 하고 이게 이렇게 가라앉으면 이렇게 부어주면 돼요. 그냥 물. 이렇게 탱크왕에는 그냥 던져줘요.
이렇게 던져주면 싱싱한 실지렁이는 지들끼리 뭉치거든요. 뭐 조금 흩날린 애들은 구피가 먹겠죠. 그냥 바로 던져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이펀 호스나 뭐 이런 플라스틱 통 같은 걸 통해서 거기다가 넣어주면 돼요. 뭐 다들 좋은 팁이 있을 건데 저는 그냥 이게 편해서 이렇게 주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앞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넣기가 힘드네. 음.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좀만 기다리면 저렇게 그릇 속으로 떨어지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이 빨간 거 보이세요? 유독 빨간 거? 저거는 빼줘야 돼요. 저 잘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거는 좋지 않은 영향이 있어서 저런 건 빼주세요. 아시겠죠?